내렸다 벌써. 멤버들 내렸어요. 얘들아 내렸다.
아티스트 이동 시 앞으로 뛰어나오거나 앞사람을 밀칠 경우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공항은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공공장소입니다. 공공장소에서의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리키 씨 안녕하세요. 지웅 씨 오늘 또 여전히 <laughs> 안녕하세요. 태래 씨, 건욱 씨도 안녕하세요. 유진 씨 안녕하세요. 오, 씨, 한빈 씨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태래 씨, 규빈 씨 안녕하세요. 손인석 안녕하세요. 하오 씨 실례하겠습니다.
공항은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공공장소입니다. 공공장소에
한 분씩 더 이쁘시네. 오늘은 더 하트도 한번 고마워요. 하오 씨 하트 한번 부탁드려요. 고마워요. 리키 씨 하트 한번 고마워요. 자, 태래 씨도 하트. 지웅 씨 빠질 수 없지. 지웅 씨, 지웅 씨 하트. <laughs>
앞으로 가세요.
유진 씨 하트 한번. 네. 건욱 씨도 하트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
하트.
제로베이스원 박건욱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궁빵 시켜야 되나 또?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규빈 씨 하트 한번 부탁해요. 고마워요. 오, 오랜만에 하겠대. 오.
저 위험해요. 저도 위험해.
앞에 벽 좀 조심하세요. 잡아줘야 돼, 잡아줘야 돼. 여기까지 올게요, 여기까지만. 잠깐만요.
너무 너무 안 붙어요. 지금 전화할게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앞에 있다. 아, 여기 왜 이리 많아? 여기 왜 이리 많아? 어우.
가세요! 가세요! 가세요!
어, 여기 왜 이리 많아? 오른쪽만, 오른쪽만.
하오 씨, 한빈 씨 잘 다녀와요. 한빈 씨 잘 다녀와요. 리키 씨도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. 태래 씨, 매튜 씨 잘 다녀와요. 바이바이. 잘 다녀와요. 규빈 씨 잘 다녀와요. 유진 씨 잘 다녀오세요. 자, 규빈 씨도.
시상식에서 뵈겠네.
지웅 씨. 바이 원우 씨. 유진 씨.
오케이.